과다 퇴비화로 허가 취소를 받은 업체가 낸 행정심판이 기각됐습니다. 주민들이 받은 고통이 고려됐습니다. 고향세 통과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시범 도입이라도 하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충주 고구려비가 발견 40년이 지났지만 그 비문은 속 시원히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한반도 유일의 고구려 비석이자 국보인 충주 고구려비가 장수왕이나 문자왕 때가 아닌 광개토대왕 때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직 학계의 공통된 의견은 아니지만 기존에 있던 학설과 크게 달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보도에 임용순 기자입니다.
중원 고구려비에서 이름이 바뀐 충주 고구려비가 발견된 지 40년을 기념해 마련된 학술대회. 500여 글자 중에 지금까지 200자 정도만 해석될 정도로 마모가 심각한 충주 고구려비에서 그동안 제대로 읽어내지 못한 글자를 판독할 여러 첨단 분석 방법이 소개됐습니다.
초고해상도 디지털 촬영을 한 표면입니다. 이것은 이제 심도맵이죠.
이런 분석을 통해 고 박사는 비석에 새겨진 몇 글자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내놨습니다. 비석 정면 윗부분에서 영락 7년, 해는 정유년이라는 뜻의 영락 7년 세제 정유라는 문구를 읽어냈다고 밝혔습니다. 영락은 광개토대왕의 연호이니 영락 7년은 서기 397년에 해당합니다. 지금까지 교과서에 나온 장수왕 때나 그의 손자인 문자왕 때보다 100년 정도 앞서는 겁니다. 이번 판독이 옳다면 하나의 역사적 발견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번 학술대회를 주관하는 측에서는 이와는 사뭇 다른 결론을 내놨습니다. 두 차례 판독 회의를 거친 결과 동북아 역사재단과 한국고대사학회는 7년이라는 두 글자를 제외한 나머지는 판독 불능으로 판단한다는 공동 판독안을 발표했습니다.
그 글자가 몇 글자인지 그리고 몇 글자의 글자들이 어떤 어떤 글자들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두 글자 정도 그 정도 선이었지 다른 글자들에 대해서는 모르겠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대부분이어서.
또한 기존 세로 방식이 아닌 가로로 쓰여졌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전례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1500여 년 전 우리의 유구한 역사를 담고 있을 충주 고구려비. 발견 40년이 지났지만 그 비문은 속 시원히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용순입니다.
어제 오후 충주호로 추락해 4명이 숨진 차량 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경위조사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충주경찰서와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도로교통공단 등은 현장을 찾아 합동조사에 나섰지만 사고를 목격한 사람과 CCTV가 없고 인양한 차량에서도 블랙박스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목격자를 수소문하는 한편 숨진 4명 모두 부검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오늘 새벽 4시 50분쯤 음성의 한 PVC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공장 일부 400여 제곱미터와 원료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2억 5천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1시간 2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화재 당시 공장은 조업 중이 아니어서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폭발음이 들렸다는 공장 관계자의 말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지방재정 확충을 위해 이른바 고향세 도입이 논의가 되고 있지만 얼마 남지 않은 이번 국회에서는 통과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해관계가 복잡하기 때문인데요. 규모를 줄여서라도 무산은 막자는 해법이 나왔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고향사랑 기부제는 출향민 등이 자신의 거주지가 아닌 재정이 열악한 지역에 기부하면 세금 공제로 일부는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좋은 취지에 법률안이 15개나 국회에 발의돼 있지만 수년째 제자리, 자동 폐기를 눈앞에 둔 상황입니다. 문제는 얽힌 이해관계. 기부금은 다른 지자체에 내는데 정작 세금 공제 혜택은 기부자가 사는 지역에서 일부 부담해야 해 수도권이나 대도시는 세수를 뺏기는 결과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기부를 받을 수 있는 지역 등을 한정하자는 주장이 나오는데 그마저도 의견이 나뉩니다. 지나친 기부금 유치 경쟁에 대한 우려가 있는 데다 답례품의 한도와 품목 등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 뭐 수도권 이런 지역에 있는 의원들이 많이 반대를 하고 지방세, 국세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나누는 그런 부분이 아직 원활하게 되지 않는다.
이런 갈등을 풀기 위해선 이른바 고향세에 대한 장밋빛 환상을 버려야 한다는 주장이 학술 세미나에서 나왔습니다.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도입에 찬성한 응답자는 3분의 1이었고 기부 자체를 안 하겠다는 응답도 39.5%에 달했습니다. 특히 기부 의사가 있다는 응답자 가운데 충북을 꼽은 이는 겨우 6.3%였습니다. 지금은 지역별 유불리를 따질 게 아니라 균형 발전 취지를 살려 가장 열악한 지역에 시범 실시한 뒤 세액 공제율이나 답례품 등은 차차 조율해 가자는 게 핵심입니다.
요술방망이가 아니기 때문에 동시에 다 해결을 할 수 없으니까 가장 작은 것부터 우리가 실시를 했으면 합니다. 기부를 해서 좀 잘 살게 만들어 주겠다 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해서.
또 제도 도입으로 실제 얼마나 도움이 될지, 어떤 차별화 전략을 쓸지 등을 지자체별로 사전조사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MBC 뉴스 정지영입니다.
전국 철도노동조합이 총파업을 철회하면서 물류 대란을 걱정했던 충북 시멘트 업계가 안도하고 있습니다. 코레일 충북본부는 파업 이후 화물열차 운행률이 평소 30% 안팎으로 떨어졌지만 파업 철회에 따라 내일 오전까지 모든 열차가 정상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멘트업계 관계자는 파업에 대비해 쌓아놓은 재고 물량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파업이 철회돼 큰 피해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퇴비 수천 톤을 도내 곳곳에 쌓아놓아 주민들을 고통에 몰아넣고 법까지 개정하게 만들었던 청주의 한 음식물 폐기물 처리업체. 과다 퇴비화로 허가 취소를 받은 뒤 행정심판을 냈지만 기각됐습니다. 다만 행정소송까지 가면서 영업 연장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산더미같이 쌓인 수천 톤의 음식물 쓰레기 퇴비. 악취가 진동하고 침출수까지 흘러내리면서 주민들을 고통에 몰아넣었습니다. 청주, 진천, 증평, 보은, 옥천, 영동 등 도내 곳곳이 음식물 퇴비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부모, 형제, 자식들이 여기서 산다면 이렇게 안일한 태도를 가지고 하겠느냐고요. 어? 이건 말도 안 되는 짓이잖아요.
모두 청주시 북이면에 있는 한 음식물 폐기물 업체가 방치한 것이었습니다. 청주시는 업체가 변경허가 없이 허가 용량의 30% 이상을 초과 처리한 것을 적발해 지난 9월 영업허가를 취소했습니다. 업체는 담당자의 입력 실수였고 구조 변경 없는 단순 용량 초과는 변경허가 대상이 아니라고 주장했지만 충청북도 행정심판위원회는 기각했습니다. 행정심판위원회 관계자는 주민들이 입은 피해 등 공익적 측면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는 환경부에서 클렌코 관련 판결 이후 처분량만 증가하는 경우도 변경허가 대상이란 점을 명확히 하기 위해 개정한 법을 들며 업체의 부당행위를 강조했습니다.
개정된 거는 처리량이 늘어나는 자체만으로도 그 변경허가 대상이다.
앞서 청주 북이면 주민과 증평 주민들은 잇따라 탄원서와 서명부를 청주시에 제출했고 증평군의회도 청주시의 관리감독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7월에도 같은 위법 행위로 1억 원의 과징금 처분을 받은 업체. 여전히 영업 중인 업체는 행정소송을 통해 또 영업을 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
단양군이 국가를 상대로 제기한 수중보 건설 사업비 행정소송 항소심이 연기돼 내년에야 선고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고등법원은 지난달 예정했던 선고 기일을 이번 달로 연기한 데 이어 다음 달 20일로 또 한 번 일정을 미루면서 선고 대신 변론 기일로 조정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단양군과 수자원공사가 제출한 참고 자료를 보완 검토하는 과정에서 일정을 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소 화재와 교통사고 등 끔찍한 사건 사고에 자주 노출되는 소방관들은 몸을 다치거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시달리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충북소방이 관내 소방서에서만 운영했던 심신안정실을 일선안전센터까지 확대 설치하는 등 적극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재욱 기자입니다.
지난 6월 괴산에서 수난구조 훈련을 하던 30대 소방관이 구명보트 프로펠러에 머리를 다쳐 숨졌습니다. 최근 3년 동안 충북에서 불을 끄다 뼈가 부러지는 등 업무 중 다친 소방관은 46명에 달합니다. 전국 소방관의 5%가 넘는 2,700여 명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위험군에 속하는 등 마음의 병을 앓는 소방관도 적지 않습니다. 충북소방은 직원들의 신체 정신적 피로를 줄이겠다며 4년 전부터 심신안정실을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편백나무 인테리어에 안마의자, 산소 발생기 등이 설치된 방에서 음악을 들으며 쉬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올해는 현장 출동 최일선인 119 안전센터 10곳에도 처음 심신안정실이 설치됐습니다.
출동을 다녀오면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 있는데 그럴 때 피로도 회복할 수 있고요. 산소 발생기나 편백나무가 있으니까 다음 출동도 더 대비할 수 있습니다.
현재 충북의 40여 119 안전센터 가운데 심신안정실이 설치된 곳은 23곳으로 절반 정도만 도입된 상태입니다. 전국 평균보다 설치율이 높지만 가까운 대전과 세종 그리고 서울보다는 아직 낮은 수준입니다.
출동이 많은 119 안전센터를 우선적으로 설치 마련을 해서 심리적 안정과 그리고 이제 복지 증진을 위해서.
이 밖에도 전문가 초청 교육과 심리안정 프로그램도 운영해 상대적으로 취약한 정신건강 관리를 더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
충주 지역의 수돗물값 분쟁 속에 충주시와 수자원공사가 체결한 협약으로 탄생한 상생협력추진단이 오늘 첫 회의를 갖고 단장 등 운영진을 선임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양측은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 상생협력 사업과 이행 방안 등을 모색해 다음 달 열리는 두 번째 회의에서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충주시는 올해 수자원공사에 지급할 정수 구입비 예산 62억 5,500만 원과 연체료 1억 4,200만 원을 제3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편성해 의회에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MBC 충북 정재영 연상음 기자가 한국방송학회와 방송기자연합회가 수여하는 제133회 이달의 방송기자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MBC 충북은 옥천에서 발생한 여성 무차별 폭행 사건 연속 보도를 통해 경찰의 늑장, 부실 대응 실태를 고발하고 피해 여성을 도운 청년들의 선행을 발굴해 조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